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이제 유월절이 되시기 전에 제자들과 식사하시는 부분이 나옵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그 유명한 세족식 이야기도 나옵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세 가지 내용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예수님의 사랑과 우리의 사랑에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일 절, 일 절 말씀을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이제 아버지께로 가는 시간이 임박했음을 이제 아셨다고 나옵니다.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예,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제 삼 년간의 공생애를 거의 이제 마칠 때가 다가왔고, 이제 내가 십자가를 통해서 아버지께로 가실 때가 다 됐어요. 제자들을 떠날 때가 다 되셨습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 부분이 나옵니다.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이 끝까지 사랑했다고 하십니다. 누구를 사랑했다고요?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이 자기 사람들이 누굴까? 좀 더 분석을 해보면 이 자기에게 속한 사람들이라는 뜻인데, 문맥을 따져봤을 때 자기에게 속한 사람들은 이때 구체적으로는 이 제자들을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곧 고문받고 십자가에 달리실 텐데 그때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열두 제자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끝까지 예수님을 붙잡고 같이 투옥되어서 같이 고문받는 것이 아니죠. 다 흩어졌습니다. 다 도망가고, 예, 수제자라고 하는 베드로도 어떻게 합니까? 나서지 않고 멀찌감치서 이제 따라가기만 하죠. 그리고 예, 네가 예수님의 제자였냐 이렇게 물어보면 아니라고 막 이렇게 하죠. 이 수제자라고 하는 이 베드로도 그랬고, 또 가롯 유다는 또 어땠습니까? 예수님을 팔지요. 예, 이런 제자들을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다고요? 끝까지 사랑하셨다고 합니다. 끝까지. 끝까지는 다른 말로 하면 영원토록, 영원토록. 예, 예수님께서 끝까지는 영원토록 말씀입니다. 영원토록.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다음에도 이들을 사랑하실 것이고 하늘에 올라가서도 사랑하신다는 말이죠. 끝까지 사랑하신다고요. 이렇게 봤을 때 우리는 얼마나 큰 위로를 받을, 받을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이 제자, 제자들 못지않게 예수님을 많이 배반하고 많이 실망시켜 드렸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 하나님을 실망시켜 드린 적만 해도 예, 정말 얼마나 많겠습니까? 예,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이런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사랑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사랑은 자꾸 바뀌잖아요. 어제까지 좋아요. 어제까지 좋다가도 오늘 또 어떤 사소한 이유로 사랑하는 마음이 싹 없어지죠. 사랑하기는 어떻게 내가 저런 인간을 내가 사랑했지? 이러고 이제 싹 그 마음이 없어지고 미워하는 마음이 갑자기 생기는 것이 우리가 말하는 사랑입니다. 끝까지 사랑이 잘 안 됩니다.
주님이 나 같은 사람도 끝까지 사랑하는데 나같이 주님을 실망시키고 앞에서 다르고 뒤에서 다른 나를 이렇게 끝까지 영원토록 사랑하시고 지금 하나님 우편에 계실 때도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하나님께도 나에게 좋은 얘기만 하시는 그 예수님이신데, 나도 이렇게 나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사람이 있어도 그를 끝까지 사랑한다고 말을 못해도 조금이라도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분명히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직장에서, 가정에서, 또 교회에서 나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사람이 있을 터인데 어, 정말 나 같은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주님, 그 사랑을 나에게 나누어 주시옵소서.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 조금만 도와주시옵소서 라고 하는 기도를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유다의, 가롯 유다의 배반은 누구의 책임인가 하는 겁니다. 이 절에 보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마귀가 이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고 하는 생각을 딱 집어넣었다, 아, 이런 부분이 나오죠. 이걸 자칫 잘못 보면 가롯 유다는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예, 예수를 마귀가 예수를 팔 생각을 집어넣었으므로 마귀가 잘못한 거지 유다가 뭐 그렇게 잘못한 게 있나, 예, 그렇게 생각될 수 있어요. 잘못 해석하면. 예, 그러니까 내가 무슨 나쁜 짓을 했는데 사실은 이제 그것이 저 사람 탓이고, 어, 또 내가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또 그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마귀의 잘못이지 뭐 내 잘못이냐. 예, 그런데 전체 논리 과정을 또 통해서 또 원어를 통해서 정리를 해보면 유다가 먼저 마음에 예수님을 배반하기로 했어요. 유다가 먼저 마음에 예수님을 배반하기로 했고 사탄이 유다의 그 마음에, 여기 조금 이제 다른데 이 헬라 원문을 보면 유다가 작정한 그 마음에다가 유다를 던져 넣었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유다가 실제로 예수를 배반하는 행동으로 이어지게 마귀가 한 거예요. 예수님을 배반한 일차적 책임은 유다에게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탄은 유다가 생각한 것을 실행하도록 부추기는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먼저 생각을 품은 다음에 그 행동을 이제 하게 되는데, 우리가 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속에 먼저 어떤 생각을 품게 되고요. 그것이 은연중에 우리의 말이나 행동으로 이렇게 탁 나오는 거지, 한 번도 생각도 안 한 것을 바로 행동으로 옮긴다. 이것은 좀 어렵습니다.
어떤 생각 속에 사로잡히면 언젠가는 그 생각대로 행동을 하게 된다는 거죠. 어떤 생각 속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은 누구의 책임인가 하는 겁니다. 어떤 내가 그 생각 속에 딱 사로잡힌다. 그거, 그 책임은 내 책임이라는 거죠. 들어오는 생각을 막는 것이 되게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생각이 하루에 먼저 들어오게 예, 내 생각을 열어두는 것, 예, 그것이 이제 내 책임이라는 거죠. 매일 기도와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 기도 오시는 분들은 뭐 딱 좋지만 새벽 기도를 못 드린다 하더라도 아침에 일어났을 때 제일 먼저 어떤 생각이 생각에 사로잡히는가, 예, 그것은 우선순위의 문제인데 그 다른 생각이 들어오기 전에 하나님 말씀을 먼저 집어넣는 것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아침에 가요를 먼저 듣게 되면 하루 종일 자기도 모르게 그거를 흥얼거리는 거를 보게 되거든요. 어떤 노래를 먼저 부르는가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버스를 타고 갈 때 뭐 가요가 들리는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가 의식적으로 깼을 때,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먼저 찬양을 하고 먼저 말씀을 한 구절이라도 보는 것이 중요한 것이 내 생각 속에 뭘 먼저 집어넣는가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안 좋은 생각이 들 때 마귀는 이때를 이용해서 나를 부추긴다는 거죠. 안 좋은 생각대로 행동하도록 자꾸 우리를 부추깁니다. 마귀가 그런 존재죠. 그러니까 마귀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마귀의 먹잇감이 되지 않도록 잘 우리의 생각을 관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족식입니다. 요한복음에는 이 세족식의 배경이 지금 잘 안 나오는데 이 마태, 마가, 누가 공관 복음서를 보면 이 배경이 나옵니다. 지금 이 유월절 전에 이 식사를 하는데 요 장소까지 오기까지 제자들이 막 다툼을 해요. 무슨 다툼을 하느냐? 어, 누가 더 높은가를 논쟁을 해요, 자기들끼리. 네, 그리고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도 제, 제자들은 그 욕심을 감추지 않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예수님은 뭘 하느냐? 그 제자들이 서로 막 이렇게 티격태격하고 누가 더 높은지 요거 가지고 서로 마음이 지금 안 좋고 싸우고 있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뭘 하십니까? 이 팔을 걷어 붙이시고 물을 가지고 와가지고 종들이 하는 행동을 예수님이 직접 보여주시는 거죠. 손님들의 발을 씻기는 일은 원래 그 집에 있는 종들이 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제자들을 거느리고 있는 선생님이 하는 일이 아니었거든요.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걸 안 베드로는 자기 발은 절대 못, 씻, 못 씻으신다고 말했고, 요 말은 제자로서 당연한 말이었습니다. 선생님 그거 이게 뭡니까? 이렇게 못하게 하는 게 당연한 거였어요.
자, 세족식의 첫 번째 의미는 낮은 자로서의 섬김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낮은 모습으로 이웃을 섬겨야 된다는 것을 예수님이 먼저 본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세족식의 등장인물이 예수님이 나오고 베드로가 나오죠. 근데 한 명 더 나옵니다. 십 절 하반절하고 십일 절을 보시면 요러, 요런 구절이 있어요. 십 절 하반절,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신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누구를 말하는 거겠습니까? 가룟 유다를 얘기하는 거겠죠. 다 깨끗한데 한 명이 깨끗하지 않다. 자, 너희가 깨끗하지만 다는 아니다. 이 가룟 유다를 직접 언급은 안 하셨지만 저기 이렇게 간접적으로 한 명이 있다 이 말씀이죠. 자, 그러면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발을 씻어 주셨겠습니까? 안 씻어 주셨겠습니까? 당연히 씻어 주셨겠죠. 예, 예수님은 유다가 예수를 팔, 자기를 팔 계획을 하고 있었지만 마지막으로 돌이킬 기회를 주신 부분이에요. 그렇죠? 아마 자세하게는 모르겠지만 조금 예, 씻어주신 시간을 좀 더 길게 가지시지 않으셨을까? 좀 더 기회를 주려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마음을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려고. 이것이 끝까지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신 예수님의 행동이었죠. 근데 유다는 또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예수님이 지금 내 발을 지금 예수님 팔려고 하고 있는데, 예, 팔려고 지금 다 작정을 완전히 하고 있고 계획을 짜고 있는데 그분이 지금 내 발을 씻겨주고 계세요. 자, 그러면 어떻게 했냐? 자기 계획을 안 들키려고 굉장히 침착하게 행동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성공적으로 다른 제자들이 눈치 못 채게 했던 것 같아요. 유다는 마지막으로 예수님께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놓쳤죠. 끝까지 기회를 주시고 사랑하셨던 예수님의 모습, 그 다음에 끝까지 자기 악한 계획을 들키지 않으려고 하는 유다의 모습, 이, 이 세족식에 지금 동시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똑같습니다. 우리 하루 내 삶에도 끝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모습과 또 끝까지 이기적인 나의 모습, 나를 위해서 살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이 동시에 드러날 겁니다. 그러다가 어려운 일이 발생해 우리 상황 가운데, 우리 오늘 하루 가운데 어떤 긴박한 일이 터지거나 어려운 일이 발생해서 내가 무너지고 내가 기도하면서 나의 악함을 고백하게 될 때 주님 맞습니다 하고 나의 발을 씻겨주시는 주님 손을 붙잡고 어, 주님 제가 이런 인간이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잘못 나쁜 인간이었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겠죠. 오늘 하루 누구의 성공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겠습니까? 주님을 의지하는 쪽으로 나갈 때 우리 하루는 성공할 것이고, 나의 삶이 무너지는 쪽으로 갈 때 주님이 성공하시는, 그게 결국 우리 하루가 성공하지 않을까요?
예, 예수님을, 예수님의 나를 향한 끝없는 사랑이 드러나는 하루가 성공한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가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끝까지 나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신 그 주님의 그 하루가 또 시작되었는데, 하나님, 내가 또 나의 계획, 나의 어떤 작전, 나의 어떤 그 마음에 품은 생각들이 성공하는 하루가 되는 것이 아니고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신 주님의 사랑이 성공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여러 가지 들고 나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 다 같이 주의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